개그맨 손민수가 혼자 태동을 느끼지 못해 속상한 마음을 드러냈다. 30일 엔조이 커플 채널에는 쌍둥이들이 꿈틀거린다 엄청난 태동에 감격한 에겐 남편의 반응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됐다. 이날 임라라는 태동이 느껴지자 다급히 손민수를 불렀다. 손민수는 헐레벌떡 달려갔고 "왜냐면 나만 안 느껴져. 나만 못 느꼈다고 말했지만 이번에도 태동을 느끼지 못했다. 그는 "나 보고 싶어서 일부러 장난친 거지? 진짜 안 느껴진다고 속상해했고 임라라는 "나는 예민해서. 쌍둥이는 원래 더 빨리 느낀대. 그래서 16주부터 보글보글 기포같이. 욕조에서 방구 꼈을 때 있지 않냐. 기포가 보글보글 올라서 퐁 터지잖아. 이런 느낌이 16주부터 있었다. 약간 이건가? 이런 느낌인데 이제 20주 넘으니까 아예 툭툭거린다 라고 설명했다. 손민수는 이 정도면 못 느낄 수가 없는데 라고 말했고 임라라는 근데 왜 자기만 못 느껴라고 의아해했다. 손민수는 억울해. 라라가 몇 주 전부터 태동이다 하는데 나 하나도 안 느껴져라고 시무룩했고 임라라는 그냥 태어나서 느껴라라고 장난쳤다. 이에 손민수는 안 돼, 나 태동 느끼고 싶단 말이야. 지금만 느낄 수 있는 거래라며 사랑하는 라키뚜키야, 태동 좀 느끼게 해줘. 아빠도 느끼고 싶어. 왜 아빠가 손만 대면 아무 대답이 없는 거야. 엄마랑 둘이서 몰래카메라 하는 거 아니지? 한번 진짜 손으로 세게 한 대 쳐봐 나리라고 간곡히 호소했다. 그럼에도 태동은 잠잠했고 그 뒤로도 임라라는 태동이 느껴질 때마다 손민수를 불렀다. 임라라는 여기도 한 명 있고 두 명이나 있는데 왜 둘 다 못 느껴? 얘네 진짜 너무하네. 방금까지 거의 배구 선수였다. 자기가 손을 대면 얘네가 갑자기 멈춘다고 말해 손민수를 실망케 했다. 이후 임라라는 남자 PD를 대동해 깜짝 카메라를 시도했다. 그는 남자 PD님들도 태동을 느끼는데 손민수만 못 느끼면 질투할 거기 때문에 제가 이따 손민수를 부를 거다. 리액션 크게. 느낌 이상해서 약간 울컥한다고. 이게 생명의 신비 이런 느낌. 알지? 라고 PD들을 향해 거진 리액션을 지시했다. 이 같은 연기에 깜빡 속은 손민수는 아 질투나. 라키뚜키 미워. 아니야 사랑해라고 울상을 지었다. 임라라는 장난친 거야 내가. 짰어라고 거짓말을 고백했고 손민수는 거짓말. 짠 분위기가 아니네라고 의심하면서도 이런 걸로 원래 장난치면 안 된다. 법에 걸린다고 항의의 웃음을 자아냈다. 얼마 뒤 마사지 중 또 한 번 태동을 느낀 임라라는 손민수를 불렀고 손민수가 손을 대자 다시 잠잠해졌다. 임라라는 손이 따뜻해서 그런가? 떼자마자 했다고 말했지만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태동을 느끼는데 성공한 손민수는 대박. 감동이다. 어떡해. 여기 있구나. 생각보다 센데? 라고 연신 탄성을 내뱉었다. 임라라는 기분 어때? 라고 물었고 손민수는 너무 경이롭다. 우리가 한 생명을 이러고 있다는 게라고 감격했다. 임라라는 두 생명이다. 쌍둥이 아빠 아직 적응 안 됐다라고 정정했고 손민수는 고마워 잘 있었구나. 아빠만 못 느꼈는데. 감동이야. 아빠는 이제 울지 않아.
아빠는 이제 아기들 지키는 든든한 버팀목 되기로 했다. 이제 울보 아빠 아니야라면서도 홀로 감성에 젖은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다. 손민수는 우리가 무슨 짓을 한 거야 자기야? 라고 벅차오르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고 임라라는 태동 한번 느꼈다고 저러고 있다라고 웃음을 터뜨렸다. 손민수는 아직도 내 눈에 자기는 20살 초에 만난 그 소녀인데 라고 울컥했고 울지마 이제라고 말하자 이제 울면 안 되고 인생 똑바로 정신 차리고 살아야 한다. 내 어깨에 라키투키, 등에는 임라라라고 각오를 다졌다. 이를 들은 임라라는 안 돼 무거워 내려놔. 같이 손잡고 걸어가자라고 말했고 손민수는 뭐야 왜 이렇게 따뜻해? 이쁜 말을이라고 감동했다. 임라라는 자기 혼자 짊어지려 하지 마. 같이 손 하나씩 잡고 행복하게 걸어가면 된다고 했고 손민수는 대신 손 놓지 않기라며 손을 꼭 잡았다. 임라라는 근데 지금 태동 즐겨. 다 뭘 했는지 아냐. 지금이 행복할 때래라고 말했고 손민수는 이 순수한 마음 잊지 않아야겠다. 지금 이 순간을이라며 다시 태동을 느꼈다.